알렐루야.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모욕을 당하면 너희는 행복하리니 하느님의 성령이 너희 위에 머물러 계시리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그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자신을 잃거나 해치게 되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면 사람의 아들도 자기의 영광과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에 싸여 올 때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예전에 첫 본당 있었을 때 겪었던 일입니다. 이제 사제관으로 전화가 한 통 이렇게 왔었어요. 그래서 전화를 이렇게 받았더니 이제 좀 어르신이 전화를 저한테 하셨습니다. 근데 내용인 즉슨 이제 불만이 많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혼났죠, 또 어르신한테. 그래서 이렇게 듣는데 여보세요? 그랬더니 여보세요? 이렇게 했더니 신부님이셔? 그러네요. 그래서 어르신들은 신부님만 존댓말하고 다 반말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밥 먹었어? 이렇게 뭐 했어? 막 이렇게 하시는데 이 어르신도 신부님이셔? 네, 본당 신부입니다. 그랬더니 내가 좀 할 얘기가 있어서 전화를 했는데. 아니, 말씀하십시오. 아니 근데 우리 신부님은 다 좋은데 왜 성체를 영성체를 할 때 왜 저쪽에 저 짝에서만 하는 거야? 그러시는 거예요. 그럼 제가 있는 쪽에서 하기를 원하시면 제 짝으로 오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랬더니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뭐 이동하기는 그렇고 저번에 있던 신부님은 이 짝에서도 하고 저 짝에서도 하는데 왜 신부님은 저 짝에서만 하는 거야? 어느 짝을 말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서 하는 거야. 하여튼 막 이렇게 하고서 제 짝으로 오세요 하고 이제 옥신각신 뭐 이렇게 했죠. 그랬더니 아니 그런데 이제 이 어르신이 열이 받으셨어요. 그래서 막 하더니 아니 누구는 사람한테 하고 누구는 예수님한테 하냐? 그러더니 그따위로 살지 말어 하고 전화를 뚝 끊으셨어요.
그래서 나는 잘 산 것 같은데 그따위로 살지 말라고 하고 전에 뚝 끊으셨는데, 그때 이제 제가 막 화가 나거나 막 열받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 어르신 이제 굉장히 귀여우신 거예요. 이 어르신 눈에는 영성체를 하는데 그래도 본당 신부한테 해야 예수님한테 하는 거다라는 생각을 하시니까 본당 신부를 나를 예수님으로 생각하셨구나라고 하면서 이제 어르신이 귀여우셨던 거죠. 근데 또 그 얘기를 듣고 그 주에 바로 그 어르신이 요 짝에 앉으셨는데 요 짝에 가서 하면은 또 저도 자존심이 상하니까 한 2주 있다가 이 짝에서 하고 저 짝에서 하고 또 요 짝에서 했다가 저 짝에서 하고 이제 어르신이 원하신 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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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죠. 그때 이제 그 이후로부터는 별로 말씀이 없으셨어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미안하셨던지 어느 날 이제 고해소가 바깥에 있었는데 고해소 이렇게 바깥에다가 이렇게 해서 다 드리고 고해소를 나가는데 그 어르신이 이제 바깥에 서 계신 거예요. 그랬더니 어르신이 또 이제 반말로 잠깐 들어와 봐 하더니 저를 끌고 고해소 안으로 쑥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제 이렇게 뭐 이제 뭐야 이게 백에서 하얀 봉투를 이렇게 꺼내시더니 이제 나중에 봤더니 한 20만 원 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더니 자 이거 일단 신부님만 주는 거니까 신부님만 사 먹어 하고 이렇게 뚝 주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미안하셨나 봐요. 그게 자꾸 그러시니까. 그래서 그 받아갖고 청년 애들한테 이제 뭘 사주고 했죠. 예. 그 이후로도 한 번인가 더 고해소 밖에 나가는데 또 들어와봐 <laughs> 또 쭈르 또 쫓아가죠. 예. 이 신부님만 사 먹어? 아, 네, 잘 먹겠습니다 하고 딱 가고. 근데 그 어르신 이제 얼마 후에 이제 돌아가셔서 제가 이렇게 장례임사 해드리고 했던 이제 어르신 이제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제 그 얘기를 얼마 전에 우리 원장 스님 오시더니 이제 아 근데 이 성체 분배를 이쪽에서 하시고 저쪽에서 하시는 게 이렇게 이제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면 좋겠다고 누가 어느 분께서 이제 굉장히 정중하게 물어보셨다고 하셔갖고 제가 이제 과거의 경험을 살려서 이번에도 사제관에 전화가 와서 혼나지 않으려면 이 짝에서도 하고 저 짝에서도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갖고 요즘은 이 짝 저 짝 제가 옮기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요 짝에서 할 예정이니까 <laughs> 저 짝에서 요 짝으로 오시고 싶은 분들은 요 짝으로 오셔갖고서 영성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에 이제 경험을 생각해봐서 지금은 혼나지 않으려면은 이렇게 하는 게 좋겠구나 라는 조금 이제 발전된 미래를 이렇게 만들려면은 과거에 잘못했던 거를 잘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는 이제 교훈을 얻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드리려고 했던 말씀은 온고이 지신이에요. 온고지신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제 옛 것을 익히고 새 것을 익혀나간다. 뭐 이 말이 이제 온고이 지신 이제 다 알고 계시는 내용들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전에 이 온고이 지신을 영어를 배울 일이 있어갖고 그 이제 원어민 선생님한테 이걸 설명해야 되는 경우가 이제 이 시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온고이 지신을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그 머리를 막 잔머리를 짧은 시간에 막 굴리다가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Old fashion in new fashion, 그다음에 new fashion in old fashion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Old fashion 구식 in new fashion 신식 안에 old fashion 구식이 있다. 그리고 new fashion in old fashion, 그다음에 새 패션, 그러니까 신식은 구식 안에 있다. 그랬더니 이제 원어민 교사가 아, 그 격하게, 아 그래 그 얘기야, 알았어 알았어 격하게 반응을 했는데 제가 잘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온고이 지신은 구식 안에, 구식이라고 얘기하는 것 안에 그 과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과거 안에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신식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신식 안에는 분명히 이게 덩그러니 생뚱맞게 뚝 나온 게 아니라 과거에 무언가를 모방을 해서 발전된 게 신식 안에 있는 거다라는 걸 이제 얘기해 주는 게 온고이 정신이라고 볼 수, 온고이 지신의 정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사건에서 그러니까 현재의 사건과 유사한 점을 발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유사한 점을 발견하신 다음에 더 나은 지금이나 아니면은 전혀 다른 더 나은 앞날을 지향하고자 하는 것이 온고이 지신의 정신이다. 뭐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조금 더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살아있는 과거의 현재성. 과거는 과거로 죽은 것이 아니라 분명히 그걸 배우고자 할 때 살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살아있는 과거를 지금으로 가져와서 현재화 시켜야 되는 거죠. 저희가 이제 사실 성경 말씀도 과거에 쓰여진 거잖아요. 과거의 이야기인 거죠. 근데 이 과거가 죽은 과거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살아있는 과거를 가지고 와서 현재화, 그러니까 살아있는 과거의 현재성, 이게 이제 온고이 지신이고, 조금 더 미래를 붙여서 말씀을 드리면은 유연한 미래를 위한 살아있는 과거의 현재성이 온고이 지신의 정신이다. 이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근데 이 온고이 지신을 볼 수 있는 거를 이사야서 55장 11절, 이사야서 55장 11절 기억해 두시거나 아니면 적어 가셔갖고 집에 가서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져보신 분들은 이사야서 55장 11절을 같이 찾아보시면 됩니다. 저는 물론 외웠습니다만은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내 입에서 나가는 나의 말도, 이사야서 55장 11절입니다. 나에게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 반드시 내가 뜻하는 바를 이루며 내가 내린 사명을 완수하고야 만다 라는 게 이제 이사야서 55장 11절의 말씀이에요. 이처럼 내 입에서 나가는 나의 말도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 반드시 내가 뜻하는 바를 이루며 내가 내린 사명을 완수하고야 만다. 이 말씀을 보면은 이처럼 내 입에서 나가는 나의 말, 하나님의 말씀은 과거의 말씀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 뜻하는 바를 반드시 이룬다라는 거는 그 시점은 현재이고 또 미래에도 있을 수 있는 일인 거죠. 그러니까 헛되이 돌아오지 않는다. 그리고 반드시 뜻하는 바를 이룬다. 그리고 사명을 완수하고야 만다는 과거의 말씀이긴 한데 그 과거의 말씀을 현재에 받아들이셔서 신앙 안에서 그걸 수용할 때 유연한 미래가 이제 펼쳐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는 거죠. 이건 과거의 말씀이야. 그냥 그러면 뭐 변화의 여지가 없죠. 근데 과거의 말씀이지만 지금 살아가는 나에게 얘기하는 살아있는 말씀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받아들이시면 이 경전에 있는 말씀이 유연한 미래를 펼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히브리서 4장 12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 뭐냐 하면은 이사야서 55장 11절을 보완해 주는 말씀이 히브리서 4장 12절의 말씀이라고 보여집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의 말씀은 이런 거예요. 사실 하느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어떤 쌍날칼보다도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 속을 꿰찔러 혼과 영을 가르고 관절과 골수를 갈라 마음의 생각과 속셈을 가려냅니다 라는 게 히브리서 4장 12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 반드시 내가 뜻하는 바를 이루고 내가 내린 사명 완수하고야 만다라는 거는 이 말씀 즉슨 하느님 말씀은 살아있었던 과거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말씀이다. 그러기에 과거에 살아있었던 말씀이라고 여기에 쓰여져 있지만 지금도 살아있다 라는 거를 이제 이해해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유연한 미래를 위한 살아있는 과거의 현재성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온고이지신의 정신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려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를 바탕으로 생각해 보면 이거예요. 온고지신, 온고이지신이라면은 배워서 익혀야 할 거는 과거이지만 익히시고 배우지 않아도 되는 것들은 거르는 것이다. 첫 번째. 두 번째, 즉 과거의 잘못과 행동 유형, 잘못된 행동 유형과 아니면 사고 패턴을 현재에도 유지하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미래에 더 나은 미래에 대한 기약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왜냐하면 우리는 과거의 사건을 모방 아니면 모방하지 않아야 할 것들, 즉 걸러야 하는 것들의 사례를 익혀 나가시면서 배우고 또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중요한 건 더 나은이에요. 더 나은 나만의 독창적인 길을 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온고이 지신의 정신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거를 두고서 온고이 정신, 유연한 미래를 위한 살아있는 과거의 현재성을 수용하는 것이 온고이 지신의 정신이다. 그리고 이사야서 55장 11절과 그 보완으로 히브리서 4장 12절의 말씀을 이렇게 읽으신 거를 바탕으로 여호수아서 1장 7절부터 9절까지를 같이 읽어보시면 조금 다르실 수 있을 겁니다. 여호수아서 1장 7절부터 9절. 여호수아서 1장 7절부터 9절에 보면은 과거, 현재, 미래 이게 다 나와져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 7절부터 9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오직 너는 더욱더 힘과 용기를 내어 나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율법을 명심하여 실천하고 오른쪽으로도 왼쪽으로도 벗어나서는 안 된다. 그러면 네가 어디를 가든지 성공할 것이다. 이 율법서의 말씀이 네 입에서 떠나지 않도록 그것을 밤낮으로 되뇌어 거기에 쓰인 것을 모두 명심하여 실천해야 한다. 그러면 네 길이 번창하고 네가 성공할 것이다. 라는 이제 이 말씀이 이제 있습니다. 근데 이 보시면은 과거는 뭐냐 하면은 율법서의 말씀이 내 입에서 떠나지 않도록, 이제 8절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율법서의 말씀이 내 입에서 떠나지 않도록. 그러니까 이 율법서의 말씀은 사실 과거에 쓰여졌던 말씀이긴 해요. 근데 과거에 쓰여졌던 거를 어떻게 하느냐, 현재 밤낮으로 되뇌어라. 그리고 명심하고 실천해라. 그러니까 되뇌이고 명심하고 실천하는 건 현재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되느냐? 번창하고 성공할 것이다 라는 게 1장 7절부터 9절까지 이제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의 말씀이지만 그거를 살아있는 과거다라고 생각하셔서 현재 받아들이실 때 유연한 미래가 신앙 안에서 펼쳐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죠. 이게 이제 온고이 지신의 정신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살아있는 이 과거에 살아있는 현재성인 성경을 읽으심으로 인해 갖고 신앙 안에서의 유연한 미래를 확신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예요. 그럼 오늘 복음 말씀으로 요거를 이제 바탕으로 또 한번 가보시면, 오늘 이제 복음이 이거잖아요. 루카복음 9장 23절의 말씀이 어떤 거냐?
누구든지 내 뒤를 따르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 루카복음 9장 23절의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은 무척이나 이제 현재성이 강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성은 뭐가 있냐면 현재 해야 되는 거를 현재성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현재성은 따라가다, 현재 따라가셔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버리다, 지금 버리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십자가를 지다 라는 것도 지금 하셔야 되는 거죠. 이게 현재예요. 근데 과거는 어떤 거냐면은 잘 따라가고 잘 버리고 잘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잘 따라갔던 사례를 보는 거예요. 그게 살아있게 돼요. 잘 따라갔던 사례를 잘 따라가기 위해서 잘 따라갔던 사례를 보시는 순간 과거에 있던 이야기는 과거에 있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살아있는 현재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유연한 미래로 확장돼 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잘 따라갔던 사례, 잘 버텼던 사례, 잘 십자가를 졌던 사례를 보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를 또 찾아가는 게 온고의 지신의 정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오늘 김대건 신부님의 편지 내용을, 오늘 김대건 신부님이 축일을 맞이하고서 김대건 신부님의 편지를 보시면, 아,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했던 신부님의 말씀, 또 신부님의 이런 결기를 보면 우리가 이 현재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해봐서 이렇게 이렇게 좀 할 수 있겠구나라는 좀 어떤 이 실마리들, 내가 풀리지 않았던 실마리들을 좀 잡으실 수도 있고, 그다음에 조금 너무 느슨해졌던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조일 수 있는 나사를 하나 얻게 되실 수 있는 계기가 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맥락으로 보시면 됩니다. 온고의 지신이란 정신을 가지고 이제 김대건 신부님의 편지 내용을 간단하게만 두 개만 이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신부님께서 이 옥중에서 많은 편지를 쓰셨는데, 그래도 이제 대표적인 편지는 옥중에서 쓴 19번째 편지하고 20번째 편지가 이제 굉장히 의미가 있는 편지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19번째 편지는 어떤 거냐 하면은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만 붓을 놓으며 공경하올 여러 신부님께 마지막 하직 인사를 드립니다. 근데 죽음은 이제 각오하신 거겠죠. 지극히 고귀하신 베르네 신부님 안녕히 계십시오. 또 메스트르 신부님, 리부아 신부님, 르그레주아 신부님 안녕히 계십시오. 머지않아 천당에서 영원하신 성부 대전에 서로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 저를 대신하여 모든 공경하올 신부님들께도 인사드려 주시기를 청합니다. 지극히 사랑하는 나의 형제 토마스여, 잘 있게. 이 부분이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온고의 지신을 가지고 살아있게 만드실 수 있는. 지극히 사랑하는 나의 형제 토마스여, 잘 있게. 이후 천당에서 다시 만나세. 이제 천당에, 하느님 나라에서 다시 만나자. 이 결기가 있으셨던 거잖아요. 그럼 우리 지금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계시냐?
여기 계신 분들 돌아가시면 다 천국 가요? 천국 가시는 거예요. 예. 아, 근데 이제 겸손하게 말씀하셔서 그런지 다 천국 가시는 겁니까? 그럼 천국 갑니다 라고 말씀하시기보다는 아, 그래도 뭐 연옥이나 가면 다행이죠. 다 천국 가고 싶으면서 입으로는 연옥이나 가면 다행이지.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예. 천국 가시는 거예요? 가시는 거예요. 예. 돌아가시면 천국에서 만나시는 거예요? 만나시는 거예요. 예. 이후 천당에서 다시 만납시다. 예. 그래서 제가 설날 인사 때 이제 오기 전에 맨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를 드렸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죽어서 다시 만납시다 이렇게 인사하자 그래갖고서 신자분들끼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하지 않고 죽어서 다시 만납시다, <laughs> 죽어서 다시 만납시다, 죽어서 다시 만납시다 이렇게 했죠. 죽어서 어디서 만나는 거예요? 천당에서 만나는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 죽으시면, 돌아가시면 연옥에 가세요? 아니에요. 여러분 돌아가시면 어디 가세요? 천국에 가시는 거예요. 천국에서 우리 만나는 거예요? 만나는 거죠. 돌아가시면 어디 가세요? 천국에 가시는 거예요. 천국에, 천국에. 예, 예. 연옥 생각하지 마세요. 천국에 가시는 거예요. 천국에. 예. 이게 우리가 과거, 그럼 이게 없었으면은 김대건 신부님이 사랑하는, 지극히 사랑하는 나의 형제 토마스의 잘 있게 이후 연옥에서 다시 만나서 이렇게 했어야지. 아니잖아요. 천국에서 만나자고 한 거잖아요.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천당에 대한. 우리는 다 죽으면 하느님 계신 천국에서 만나는 겁니다. 근데 이게 과거에 감옥에서 갇힌 상황에서 김대건 신부님이 여기 있던 여러 신부님들이나 아니면 다른 어떤 이 교우들한테 쓴 편지에서 이후 죽어서 우리 천당에서 다시 만나세라는 과거의 편지를 보시고, 아, 갖고 오셔갖고 현재 내가 죽어도 난 천당에 가는구나 라는 거를 확신하신 게 살아있는 과거의 현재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이제 이게 핵심 포인트였습니다. 그럼 이제 옥중에서 쓴 20번째 편지 내용을 보면 다 읽어드리진 않고 발췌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붙잡히셔갖고 이제 이 신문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 있었던 대장, 공무원이겠죠. 이렇게 공무원분 이제 이 신문을 하면서 당신이 천주교인이요? 하고 이제 물었죠. 그렇소. 나는 천주교인이요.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가 이제 관장이 어찌하여 임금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천주교를 믿는 거요? 그 교를 버리시오. 라고 신문하기에 나는 천주교가 참된 종교이므로 믿는 거요. 우리 종교는 하느님을 공경하라고 가르치고 또 나를 영원한 행복으로 인도해 주오. 나는 배교하기를 거부하오. 그러니까 영원한 행복은 어디예요? 천국인 거죠. 천국에 대한 걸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김대건 신부님은 연옥에서 다시 만나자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저도 여기 계신 신자분들을 연옥에서 다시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여기 계신 분들을 천국에서 만나야 되는 거죠. 확실히 여기 있었던 거예요. 영원한 행복으로 인도해 주오. 누가? 천주교가. 하느님이 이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배교하기를 거부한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관장은 저를 고문하면서 배교하지 않으면 곤장으로 때려 죽이겠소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김대건 신부님이 뭐라고 하셨냐면은 다 아시는 내용이겠습니다만은 좋을 대로 하시오. 그러나 나는 결코 우리 하느님을 저버리지 않을 것이오. 우리 종교의 진리를 듣고 싶으면 들어보시오. 내가 공경하는 하느님은 하늘과 땅과 사람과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선인들은 상 주시고 악인들은 벌하시는 분이시오. 권성 상선벌악 얘기하는 거죠. 저희 4대 교리. 그러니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느님을 공경하여야 마땅하오. 관장 나리, 하느님의 사랑 때문에 이런 형벌을 당하게 해주시니 감사하오. 그리고 우리 하느님께서 당신을 더 높은 벼슬에 오르게 하여 이 은혜를 갚아주시기를 바라요 라고 말했습니다. 라고 이제 김대건 신부님이 20번째 편지를 옥중에서 쓰면서 이제 이렇게 있었던 이것들을 이제 약술해서 이제 편지로 이제 쓰게 보냈죠. 천국에서 만나자. 예, 김대건 신부님 하셨던 말씀이에요. 그리고 난 이 나를 고문하고 고통스럽게 한 당신이 더 높은 벼슬에 올라가기를 바라오라고 하면서 축복해준 모습. 물론 그 상황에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에 뭐 있어서 못할 거다를 생각하시기보다는 요 상황이 지금의 내가 처한 현실에 어디랑 유사하구나라는 걸 발견하셔서 이때 이러하셨으니 나도 적어도 이렇게는 얘기를 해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거를 과거 얘기를 가지고 현재의 결기 있는 결심을 하시게 되는 게 바로 이게 온고이 지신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온고이 지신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또 어느 정도 사목 경험을 가지고 산본 성당에 온 저를 만나신 신자분들은 굉장히 행운이신 거예요. 네. 저 같은 이제 잘 된 사람 만나셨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될 수 있죠. 그러나 반대로 뭐 제가 저를 만난 신자분들이 행운이시겠습니까? 이렇게 잘 하시는 신자분들을 만난 제가 행운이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온고이 정신을 가지고 서로가 과거에 있었던 거 가지고 현재를 가지고 와서 유연한 미래를 가진 걸 보시면은 누구에게든지 배우셔야 되는 거예요. 김대건 신부님이 이후 천당에서 봅시다. 우리 천당에서 보는 거죠. 이게 오늘 김대건 신부님이 축일을 맞이해서 김대건 신부님이 주시는 온고이 정신의 어떤 이 온고이 지신의 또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죽어서 어디서 만나요? 천국에서 만나는 거예요. 예. 죽어서 연옥에 가세요? 아니, 그거 생각하지 마세요. 예, 연옥. 예. 죽어서 우리는 무조건 어디 가세요? 천국에 가시는 겁니다. 예. 예수 천국 불신지옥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적어도 이런 확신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느님께서 사랑이라고 얘기를 하고 하느님 자비시다 얘기를 하시는데 적어도 우리 죽어 천국에 가는 거죠. 우리는 신부님 만나는 것처럼 이후 어디서 만나는 거예요? 천당에서 만나는 겁니다.
오늘 온고의 지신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 가지 김대건 신부님 행적이나 발자취들은 이미 신앙생활 하신 횟수만큼 다 들어오셨기 때문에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된다 생각이 들어서 편지 내용을 가지고 온고의 지신과 좀 연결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과거를 경험 삼아서 좀 따르지 말아야 될 건 따르지 않아도 따르지 말고 따르지 않아도 될 것들을 피하시면서 조금 유연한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하느님께 도움을 청하시는 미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죽어서 어디서 만나요? 천당에서 만나는 겁니다. 천당에서 만납시다. 다시 한번 같이 얘기하시죠. 천당에서 만납시다. <laughs> 지금까지 조남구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